하시면 엄청 좋아요, 이거를. 더 필요하시면 이제 또 지, 나중에 질문하세요. 예, 제 이름 두드리면 인터넷 다 뜨고요. 명함 필요하면 명함 드릴게요. 그래서 어쨌든 이 하체 관절 좋아지고 우리 손보다 발바닥이 더 예민하고 민감하기 때문에 어, 발바닥 이렇게 부딪히는 것으로 인해서 오장육부 좋아지고 온몸 좋아지는 건 완벽하게 사실이에요. 이해가 되십니까?
네.
허리 척추 좋아지는 건 그냥 바로 즉시 표시나는 거고요. 이해가 되셨죠?
네.
그 다음에 수박치기는 울림박수하고 요령은 똑같아요. 요걸 이렇게 저 붙이고 요거 편안하게 펴서 어, 요거는 박수잖아요. 이거는 뭐 이게, 예. 이게, 이게 지금 이제 이거는 나무라고 해야 되나? 나무인데 이게 바위든 철판이든 나무든 드럼통이든 상관이 없어요. 요렇게 붙이고 어, 이렇게. 그러면 아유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여기 네 개 손가락은 붙이고 하나를 펴서 여기다 밀착하는 거예요, 이렇게. 이것도 이렇게, 아유, 이렇게 하는 게 수박치기고요. 우리 인체가 직립보행을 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물체가 서 있는 걸 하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어쨌든 수박치기도 아까 호흡법 이상으로 만병통치약보다 좋고요. 감히 말씀드리지만 손힘, 팔힘, 어깨힘, 손목힘, 주먹힘, 뭐 손가락힘, 이 수박치기를 하면, 그리고 수박치기를 하면 키가 금방 큽니다. 제가 어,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서서 있는 소나무나 은행나무를 수박치기를 하면 그 한 삼십 분, 한 시간을 하지 않습니까? 서 있는 자리에서 키가 이, 삼 센티미터 큽니다. 지금 늙은 이 나이에도. 예, 이게 엄청 웃기는 거고요. 그래서 지금은 요 판때기 가지고 시범을 보였지만 서서 살아서 서 있는 나무가 가장 좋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좀 하실 분들은 재능기부, 무료 자원봉사 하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. 요령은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인터넷에 뭐 제 이름을 두드리거나 이렇게 검색을 하면 제가 동영상 올린 것도 있고요. 뭐 바위 때리는 것도 있고 나무 때리는 것도 있고 수박치기에 관련돼서. 그래서 이제 기회를 더 주시면 주시는 대로 제가 또 더 많은 것 또는 더 뭐 뭐라고 내용을 좀 더 심도 있게 예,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는 기회를 더 주시면 좋겠고요. 오늘은 또 시간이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다 된 것 같으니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